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. 이것을 소중히 여기셔야 한다는 겁니다. 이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어떤 것과도 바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이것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살면서 인간적으로 얻는 것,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안 돌아오거나 포기해야 될 상황에서 분노하고 부당하다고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은 많이 속상해하는데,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선물들이 빼앗겨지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의 그 복음이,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정에 주어졌는데 이것이 흐지부지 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안타까워하고 이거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고 어떻게든 이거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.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됩니다. 혹시 그 은혜와 사랑이 빼앗길 상황이 되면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지키시려고 노력하십시오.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시오. 슬로브핫의 딸들이 회막 앞에 선 것처럼, 모세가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까이 가져갔던 것처럼 여러분이 이 믿음의 위기를 방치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져가십시오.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